자, 여러분들 오늘 미래나노텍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 건데, 자, 이번 영상에서 어떤 거 말씀드릴 거냐. 자, 재료. 자, 두 번째는 이제 핵심 모멘텀, 어, 모멘텀 이제 말씀드리고, 세 번째는 이제 차트 분석이죠. 차트를 좀 봐드리고, 네 번째 네, 매수, 매도, 어, 세력에 대한 평단가, 아, 그 다음에 매집량, 이거에 대한 대응 전략을 여러분께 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단 미래나노텍 같은 경우는 이제 관련으로 꼽힌 게 이제 이차전지 음극재죠. 음극재. 예, 음극재. 예, 음극재랑 이제 수산화 리튬, 이거에 대한 관련주로 이제 통일을 되죠. 그래서 또 이제 광물 전쟁, 이게 여러분들 광물 전쟁이 계속되고 있죠. 지금 실제로 좀 잠시 얘기가 들어, 들어갔는데, 리튬에 대한 가격이 이제 중국에서 올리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미래, 미래나노텍은 다시 한번 여기 치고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진짜. 보세요. 리튬을 이제 생산하는 게 우리나라도 우리나라지만은 세계 일 위는 어디예요, 여러분들? 리튬 생산국 중국입니다. 중국. 그런데 중국에서 뭐 하고 있죠? 리튬 생산량을 줄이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보니까 리튬 가격이 이렇게 떨어지니까 이거 올려야죠. 중국도 지금 문제가 이 리튬을 이제 가격을 올려야지 얘들도 좀 살아남거든요. 너무 떨어지다 보니까 얘들은 이제 우리 기름같이 산유국들이 기름값이 떨어지면은 감산해서 강제로 올리잖아요. 어, 얘들도 똑같아요. 이 광물, 핵심 광물에 대해서는 이제 거기에 수혜를 입는 게 미래나노텍이죠. 리튬 가격이 오르면은 얘도 같이 오른다. 자, 그래서 미래나노텍이 이 이제 디스플레이 쪽이었다가 이차전지 소재 회사로 이제 변경됐죠. 사업을 추가하면서. 그래서 미래첨단 소재를 좀 인수를 해서 이차전지 양극재 소재 시장도 이제 진출하고, 예, 이차전지에 대한 소재 매출액이 어, 한 백구십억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신규 투자도 하고 있고, 매출의 뭐 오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게 원래 얘들은 이거 그 광학 필름, 광학 필름을 삼성 이제 프리미엄 티비 이쪽에 좀 하고 있죠. 큐엘이디, 자, 티비 여러분들 육십오 인치 이상의 중대형 티비에 이게 들어간다는 거예요. 근데 생각보다 티비 시장이 부진한데도 불구하고 매출은 생각보다 괜찮게 계속 잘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미래 이 나노텍 같은 경우가 광학 필름 자체가 일단 안정적인 매출원이 하나 있죠. 자, 첫 번째가 얘들 같은 경우는 일단 매출이 안정적이에요. 그러니까 이차전지에 대한 투자를 계속 하더라도 얘들은 어, 미래 성장을 계속 준비를 할 수 있는 녀석들이에요. 그러니까 성장성과 이 기대감을 하나씩 다 끌고 올 수밖에 없는 주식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좀 오르는 게 좀 편하게 올라요, 진짜.
그 다음에 이제 수산화 리튬. 수산화 리튬이 이게 어떻게 보면 양극재 필수로 들어가죠, 이게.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같이 하고 또 하다 보면은 이게 작년도까지만 해도 이제 와, 이십이 년 후반기부터는 미래나노텍 정말 괜찮다 하면서 이제 막 하다가 정작 이제 작년도 말에 실적이 나오고 나니까 확실히 또 급등, 플러스 어떤 게 리튬주 같이 오르는데 다른 리튬주가 좀 많이 떨어지는데 얘들은 생각보다 그게 떨어진 것도 아니고 반등도 많이 했어요. 이십삼 년도를 보니까 지금 매출액 같은 경우는 이번 연도가 오천팔백억 정도 나올 전망입니다. 그리고 영업이익이 한 사백이십억 정도. 이러면은 이제 피이알로 볼 때 좀 상당히 뭐 고평가, 리튬주들은 대부분이 고평가예요. 막 피이알 백 배 넘는 거 우습습니다. 얘들 끽해야 이십 배도 안 돼요 지금. 펀더멘탈적으로도 상승 여력이 생각보다 너무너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진짜. 그래서 좀 뭐 인수한 미래첨단 소재 쪽에 뭐 실적이 한 이천오백억 정도 나옵니다. 영업이익도 생각보다 좀 나오고 있고 거의 백이십육억 정도 나오고 있죠. 그래서 이차전지 쪽도 생각보다 원래 다른 리튬주들은 진짜 실적이 너무나도 쓰레기예요. 근데 미래나노텍은 일단은 된다는 거예요. 얘들은 이제 디스플레이 쪽도 테마 형성되고 이차전지 리튬 테마 형성되기 때문에 오를 수 있는 테마 영역이 많다는 거예요. 언제 또 투뻥 튀고 갈지 몰라요. 이렇게 막 진짜 얼마 안 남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미래나노텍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이 진짜 매물대를 보면은 생각보다 많이 모여있는 건 아닌데 일단 누군가는 여기 물려 있다는 거예요. 아니 일단 우리가 삼만 오천 원에 누군가 사줬기 때문에 누군가 팔았겠죠. 근데 계속 쭉쭉쭉 떨어진다는 거예요. 보통 들어가시는 분들이 여기서 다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딱 보면 수급만 봐도 세력들이 매도하는 시기가 나오는데 그대로 홀딩하고 있다가 쭉쭉쭉 떨어져서 물려 계신 분들이 많다. 어떻게 보면은 이만 원대에서 바로바로 평단가를 줄이셨어야 되는데 줄이지 못한 분들은 웬만하면 또 지금 평단가를 좀 줄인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래서 지금 이 녀석들의 주요 고객사를 보면요, 포스코 케미, 포스코 케미칼, 엘지화학, 에코프로, 삼성 에스디아이, 엘엔에프. 자, 어마어마한 고객사들이 지금 대기 중이죠. 진짜 언제 또 사만 원까지 달려갈지 몰라요, 진짜. 여러분들 이거 진짜 주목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뭐 하루 등락폭이 살짝 줄었긴 했는데 그래도 하루 등락폭이 지금 오 퍼센트 내외에서 숨고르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얘도 이제 조만간 땅땅땅 급등 나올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제가 이거를 좀 매수 매도하면서 적어도 여기에서 물리지는 않게 만들고 싶어요, 저는 정말로. 그래서 제가 이 미래나노텍 매매방을 하나 만들어 놨어요. 여기서 함께 저와 아침 아홉 시 장 시작하면은 아홉 시부터 오후 세 시 삼십 분까지 이때 함께 이거를 매수 매도하면서 돈 좀 벌어보자 이거예요. 그리고 이런 세력들이 매도하는 시기에 정확히 우리도 같이 탈출해가지고 딱 털어버리고 수익 실현하고 확정적인 수익 가져가는 거죠. 그래서 뭐 이런 종목들 이렇게 발굴하고 좋은 종목들 그런 시간 좀 가지고 싶네요. 그래서 저도 지금 카톡방 만들어놨는데 이 카톡방을 초대를 해드릴게요. 어, 초대를 받고 싶은 분들은 여기는 제 전화번호 있죠. 여기에 이 미래나노텍 이제 다섯 글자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카톡방 초대 링크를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바로 저와 함께 아침 아홉 시부터 오후 세 시 반까지 이제 이런저런 이제 얘기하면서 어 같이 타점도 잡아드리고 함께 매수와 매도하면서 매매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카톡방이 좀 불편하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분명히. 맞죠? 그런 분들은 이제 제가 이제 하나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 이렇게 미래나노텍을 하나 이렇게 자료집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에 제가 어떤 걸 써놨냐면은 일 차, 이 차, 삼 차 목표가, 그 다음에 추가 매수가, 비중을 어떻게 실어야지 우리가 정확히 갈 수 있는가, 어, 최대한 리스크를 줄이고 수익률을 높일 수 있는 거, 그리고 가장 중요한 세력들이 매도하는 시기죠. 매도하는 시기. 수급이 이런 수급이 붙으면 무조건 매도를 하라고 제가 적어놓은 게 있어요. 생각보다 어, 간단하게 좀 쉽게 해놨기 때문에, 풀어놨기 때문에 육십 대 어르신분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을 정도의 어, 그런 난이도고, 그렇다고 내용이 적은 건 아닙니다. 내용을 보면 이십 개의 파일로 만-, 이 페이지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진짜 여러분들 정말 편하게 볼 수 있어요. 어, 이것만 보셔도 충분히 수익 많이 벌을 수 있다, 벌어들일 수 있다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있죠? 여기에 미래나노텍 적어서 뒤에 두 글자 자료까지 총 일곱 글자 미래나노텍 자료 이렇게 일곱 글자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이 자료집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추가적으로 여러분께 어, 정말로 드리고 싶은 말이 하나 있어요. 자, 우리 투자자분들이 지금 뭐 물려있는 종목들도 어, 있으실 거고 뭐 좀 올라와주고 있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어떤 것 때문에 가장 주식이 좀 힘들까라고 좀 생각을 해봤어요. 어, 이제 바로 뭐 살까 말까, 어, 그때 살걸, 그때 팔걸, 어, 이런 것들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정보가 참 많은데 우리가 뭐 영상 같은 것들을 보시더라도 아, 이거 내가 다음에 한번 사봐야겠다, 아, 이거 듣고 한번 팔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다가도 잊어버리는 일이 너무나도 많다는 거죠. 어, 부징이 또 수익률과 정확한 판단, 어, 이런 게 잘 안 서기 때문인데, 사실 뭐 여기서 듣는 이야기들이 잘못됐다는 것들보다는 이게, 어, 내가 판단을 스스로 내리는 것 자체가, 자, 뭐가 없다? 확신이 없어서 그렇다는 거예요. 확신. 그래서 이제 제가 이 확신을 어떻게 좀 제가 여러분께 만들어 드릴 수 있을까 좀 생각을 해봤는데, 우리 투자자분들이 어떻게 하면 좀 더 편하게 수행을, 어, 이제 투자를 좀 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참 이게 기가 막히게 주식이란 거는 내가 사면 떨어져요. 또 팔면 오르고, 이런 일들이 정말로 많이 벌어집니다. 그리고 또 큰 금액, 정말 여러분들이 제대로 투자해보겠다, 큰 금액을 주고 이거 내가 한번, 어, 샀다, 유튜브도 보고 뭐 책도 보고 공부도 좀 했다, 그래서 많이 샀는데 조금 오르는 것 같다가도 쭉 빠지죠. 그리고 아 이건 모르겠다. 정말 조금만 샀어요, 여러분들. 어, 진짜 뭐 오십만 원, 백만 원. 그런데 얘는 엄청 올라요, 진짜. 이게 또 여러분들 네이버, 뭐 카카오, 삼성전자 많이 샀는데 결국 떨어졌죠. 지금 좀 어느 정도 회복이 됐는데, 근데 이게 뭐 유튜브만 보면은 다 좋대요. 다 좋대요. 아니 다 좋대요. 아니 솔직히 또 우리가 뭐 삼프로티비, 뭐 매일경제 뭐 등등 다 좋은 거라고 말을 하는데 여러분들 다 알고 있잖아요. 삼성전자 여러분들 안 좋습니까? 카카오, 네이버 안 좋아요? 근데 여기서 되게 좀 제가 중요한 이야기를 좀 해드리자면은, 여러분들은 이 사람이 단기적으로, 그러니까 이 짧은 시간, 짧은 시간 안에 주가가 좀 크게 오르고 그렇게 돼야지 재미가 있어요. 재미. 여러분들 재미라고 하면 뭐예요, 여러분들? 돈 버는 재미, 돈. 돈을 벌어야 재미가 있잖아요. 이게 사실 인간의 본성이에요, 본성. 여러분들 인정할 건 인정해야 돼요. 저도 인정합니다. 인간의 본성이거든요. 그런데 아무도 이런 것들은 이야기를 아무도 안 해줍니다. 결국 뜬구름 잡는 이야기만 한다는 거예요. 뭐가 옳다, 뭐 어떤 산업의 방향이 어떻다, 뭐 이만큼 클 거다. 아니 그래서 언제 사야 되는데, 언제 팔아야 되는데, 그, 그래서 언제 오르는데, 솔직히 이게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거 아닙니까? 또 기다리다가 미쳐, 뭐 기다리다 물려, 그러다 팔면 올라가, 뭐 이런 것들은 이제 진짜 그만해야 돼요, 그만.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오십만 원 혹은 백만 원만 준비를 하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단기적으로 제가 수익을 좀 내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이 뭐다? 딱 하나, 어, 딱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하나만 선정을 해서 안전하고 편안하게 매일매일 좀 수익을 어, 내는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내는 대장주를 잡자는 거예요. 대장주. 그래서 대장주를 잡자 이런 생각이 딱 들었어요. 제가 이렇게 단기 종목들을 좀 많이 잡아드려요. 보시면은 여기 뭐 새로닉스, 뭐 윈텍, 뭐 이제 보시면은 진짜 뭐 고수가 나타났다. <laughs> 이렇게 수익이 많이 났어요. 매일매일 나고 있고, 사실 뭐 수익 자료는 너무나도 많아요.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것들을 보여드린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직접 잡아봐야 된다는 거예요, 진짜. 처음에 제가 여러분께 꼭 강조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백만 원, 이 백만 원이 정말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소액이죠, 솔직히 말하면 백만 원이면은. 그런데 여러분들은 안 그래도 물려있는 종목 많은데 여러분들 남들 말 듣고 매수를 했어요. 근데 이게 매수를 할 때는 작게 해야 돼요, 작게. 작게 시작을 해야지 이게 정말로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십만 원이나 백만 원, 오십에서 백만 원 정도만 여러분들이 이제 어떻게 해야 좀 뭐 잡아보셔야 되는데, 여기 아침에 시장이 딱 열리잖아요. 이렇게 움직이고 있어요. 막 이렇게.
그래서 수익이 잘 나더시, 나, 잘 나고 계시던 분들도 이제 단타의 신님, 제가 단타의 신이라고 불리거든요. 근데 제가 이 직장 생활을 뭐 좀 하다 보니까 막 주가가 이렇게 막 움직이다 보니까 매수가 좀 무섭더라 하는 분들이 정말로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이거는 내가 좀 방안을 좀 만들어야 되겠다. 방안 만들어서 알려드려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장 시작 전에 어, 장 시작 전에 미리 종목을 좀 이제 잡아드리는 게 어떤가. 그래서 어, 단타의 신, 단타방에서 제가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또 사월 육일 단타 종목 뭐 칠 일 뭐 이렇게 뭐 옛날 자료긴 하지만은 저는 지금도 계속 이렇게 매일매일 하고 있거든요. 보시면은 이제 다음 날도 이제 십 일, 십일 일 이렇게 제가 종목을 여러분께 저 단타의 신 단톡방에서도 여러분들을 초대드리고 있고, 어, 카톡방이 좀 불편하신 분들은 문자로 이렇게 일괄로 여러분께 어, 장이 아홉 시 열리잖아요, 여러분들. 제가 여덟 시 사십 분 정도 내후, 어, 전후로 해가지고 장이 아홉 시 시작하는데 늦어도 여덟 시 오십 분 전에는 이런 식으로 잡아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카톡이랑 이제 문자 이렇게 장 시작 전에 미리 알려드리니까 이게 정말로 따라오시는 분들한테는 너무나도 편한 거예요. 보시게 되면은 여기도 이런 것들 다 잡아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한테 참 약속드리고 싶은 게 장 시작 전에 이제 미리 잡고 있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큰 메리트입니다. 그래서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 만약에 내가 지금 뭐 설거지 하시는 분들도 있고 다른 일을 하면서 듣기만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지금부터는 좀 변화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딱 단돈 오십만 원 혹은 백만 원 이걸로만 잡아보시다가 여러분이 자신감이라는 게 생길 거예요. 수익이 나다 보면은. 그래서 이 자신감부터 우리가 좀 회복을 하고 흐름을 좀 이해하시다가 보면은 그때부터 이 시드머니를 조금씩 늘려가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런 방식으로 이제 진행을 하면은 여러분들도 금방금방 이제 백만 원으로 이제 일억 만들기, 어, 이런 게 가능하다는 거예요. 혹은 이제 천만 원으로 십억 만들기, 이런 것들은 시간이 해결해 주는 하나의 요인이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복리 효과가 어, 게-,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이 복리의 마법을 느껴보셔야 되고 매일매일 단기 종목으로 한 종목당 한 이십 퍼센트 내외로 이제 수익을 내는 게 정말로 이제 제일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카-, 카톡방 있죠. 어, 카톡방 그리고 종목을 문자로 받으시는 방법은 정말로 단순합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단타의 신이라고 되어 있죠, 여러분들. 단타의 신. 그리고 단타의 신 방에, 어, 이제 보시면은 이렇게 또 단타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분도 있고, 들어오신 방법은 간단해요. 어, 상단에 이제 제 전화번호 있어요. 여기 공일공 팔이공삼 삼일오육 여기 번호로, 자, 단타방에, 단톡방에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 단타 뒤에 방 세 글자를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단톡방, 카톡방에 초대를 해드릴 거고, 나는 시끄러운 거 싫다 하시는 분들, 문자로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딱 이렇게 단타 두 글자만 문자로 남겨주시면은 어 제가 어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단타 방이라고 써서 문자 세 글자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단톡방, 카톡방에 초대를 해드릴 거고, 들어오셔가지고 궁금한 거 있으시면 물어보시고 어 이런 것들이 돼요. 그건 그런 건 제가 잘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단타라고 보내시는 분들은 어 꾸준히 문자로 종목을 받으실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대로만 끝나면 여러분들이 좀 아쉽죠. 어 우선 여러분들에게 기회는 다 드렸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걸 하나 준비했어요. 이건 제가 실제로 판매하고 있는 투자 교과서입니다. 이거 여러분들이 옆에 끼고 애지중지하시는 스마트폰 있죠. 스마트폰. 폰 다들 이렇게. 그래서 이 전자책인데 가격이 좀 비싸요. 제가 구만 팔천 원에 이걸 판매하고 있는데, 근데 저는 이것을 여러분께 자 어떻게 백 퍼센트 무료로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그냥 공유를 해드린다. 보시면은 실제 구매하신 분들의 구매 후기가 많이 적혀 있어요. 평도 아주 좋습니다. 뭐 도움이 많이 되었다, 쉽고 간단하다 등등, 가격이 비싸도 사람들이 많이 보시더라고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어떻게 한다? 자, 무료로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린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안에 이제 차트를 어떻게 보는지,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되는지, 이제 종목 발굴법, 우리가 투자에 실용적인 필수 핵심만을 담아서 어, 만들어둔 책이에요. 여기 워터마크, 자 이제 티처 림 돼 있죠. 제가 임시인데 티처 림. <laughs> 그래서 이것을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고 챙겨서 시간 날 때마다 틈틈이 보시면서 홀로 서기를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혼자만의 힘으로 매수해서 슈퍼개미가 되고 싶다 어, 하시는 분들, 자 위에 상단에 제 전화번호 있죠. 여기 공일공 팔이공삼 삼일오육, 어, 이쪽으로 어떻게 간단해요. 교과서라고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문자로 스마트폰에서 볼 수 있는 전자책을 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고 여러분들 모두 어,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